먼저 오늘의 한 뉴스를 시작하기 전에 태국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서 기념 촬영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서 체포된 한국인 남성 한 씨의 마약 같은 자금 세탁 사건입니다. 이번 체포는 사이버 범죄 수사국과 태국 이민국의 공조 작전으로 실현됐습니다. 한 씨는 범죄 조직에 연루돼 암호화폐를 금괴로 바꾸는 돈 세탁 행위를 주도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, 이는 태국 사상 최대 규모의 암호자산 기반 자금 세탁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. 그는 2025년 2월 발부된 체포영장에 따라 8월 23일 수완나품 공항 입국장에서 체포되었습니다. 당시 그는 여러 암호화폐 플랫폼 계정이 저장된 휴대폰을 소지하고 있었고, 경찰은 이를 증거로 확보했습니다. 이 수사의 시작은 2024년 초 발생한 콜센터 연계 사기 사건이었습니다. 피해자들은 좋아요 누르기나 팔로워 모으기 등 단기 수익성 작업으로 유인된 뒤 나중에는 30에서 50% 수익을 보장하는 투자를 권유하다 피해금을 인출하지 못하게 되는 방식으로 사기 피해를 입었습니다. 조사를 통해 머니로더 5명과 뮬 계좌 제공자 5명이 이미 체포됐으며, 한 씨는 이 조직의 핵심 금세탁 역할을 맡은 인물로 지목됐습니다. 보고에 따르면 그는 중국에서 6년간 유학한 뒤 한국에 돌아와 암호화폐를 금괴로 전환해 사기 조직에 전달하는 회사를 운영했습니다. 해당 조직은 디지털 자금을 수령해 해외 공급자로부터 금괴를 구매한 후 이 금괴를 조직에 전달했습니다. 금 세탁 규모는 어마어마합니다. 2024년 1월부터 3월 사이에 한 씨 계정으로 약 4,700만 USDT, 미화 기준 400만 달러, 한화 약 1조 6천 원이 흘러 들어왔고, 각 세탁건마다 10kg 이상의 금괴, 약 100만 달러 상당이 조직에 전달된 것으로 파악됩니다. 한편 이 체포는 중국인 해커 1인의 송환과 맞물려 이루어졌습니다. 전날 중국인 해커가 BTS 정국을 포함한 피해자들로부터 2,900만 달러를 훔친 혐의로 한국으로 송환된 직후 한 씨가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체포된 것입니다. 한 씨는 현재 사기, 정보통신범죄, 자금 세탁, 범죄 조직 참여 등 여러 혐의로 구금을 유지 중이며 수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암호화폐의 익명성을 악용한 국제 자금 세탁 사례의 전형으로 디지털 자산 규제 필요성과 국제 공조 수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있습니다.